네, 안녕하세요. 로씨입니다. 오늘은 극재감 불새 에폭 일 인 세팅입니다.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불새 세트의 경우 아무리 순간이동이 자유롭다고 하더라도 일균이나 대균 저단에서는 다른 캐릭터처럼 뭐 시원스럽다? 이런 느낌은 아직까지는 부족하더군요. 많은 몹들을 한 번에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광역딜이 아닌데다가 에폭은 근접해야 적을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든 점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균용 세팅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. 지금 여기 보시는 요 세팅이 많이들 사용하시는 대균용 세팅입니다. 근데 여기서 카나얌의 집중의 어깨걸이 요거 대신에 헤르그 브라시의 속박이나 아니면 여기 실추 이것을 넣어주면은 바로 일균용 세팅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크게 어, 어려운 점은 없을 거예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나아가서 오로지 에폭 데미지로만 저단 및 일균을 돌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. 근데 여기서 에폭 데미지로 얘기하면은 이제 오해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에폭 발동 데미지라고 얘기를 할게요. 에폭 발동 데미지로만 딜을 할 수 있는 이런 세팅을 꾸며 보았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에폭의 쿨을 줄이는데 신경을 썼습니다. 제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제 전복자가 칠백이잖아요. 칠백이고 그 다음에 말 프로필도 이제 육십사만 요 정도가 되고요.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도 아직 좀 약간 묻지마 세팅이죠. 예, 아직까지 완벽하게 세팅이 되지 않았는데 이 상태에서 대균 구십 단은 어, 빠르게 밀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일반 고행 십육 단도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. 대균 백 단도 해봤는데 효율은 뭐 그다지 좋지는 않더군요. 자, 아이템을 봅시다. 이렇게 불새 오 세트를 착용을 하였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크림슨 이 세트를 이렇게 착용을 하였습니다. 목걸이는 꼬맹이를 사용을 하였습니다. 다이아몬드 피부와 그 다음에 마법무기 피칠갑 덕분에 보호막이 더욱 단단해져서 꼬맹이 효과가 꺼질 일은 거의 없더군요. 손목은 일 인 세팅이기 때문에 천벌 대신에 이렇게 피칠갑을 사용해서 몸빵을 더욱 단단하게 하였습니다. 반지는 극재감 세팅답게 황도궁을 사용을 하였고요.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에폭의 쿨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반지 하나는 뭐 그대로 원소해동을 사용을 하였습니다. 무기는 일균 및 저단에서 최고의 효율을 내는 인검을 사용을 하였습니다. 보조는 끝없는 깊이의 보조를 실착을 하였고요. 에폭 적중 시 공격력 증가와 그 다음에 받는 피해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. 전설 보석은 태극, 그 다음에 갇힌 자, 그 다음에 강한 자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요. 근데 여기서 비전력 소모를 줄이고 그 다음에 비전력 생성을 무리하게 높일 경우에 파열을 사용하면 태극이 발동안되는 그런 현상도 있으니까 이거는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
카나이를 봅시다. 카나이의 무기 쪽은 메서슈미트의 도끼를 사용을 하였는데요. 용광로를 사용을 해도 되지만은 뭐 아무래도 저단에서는 메서슈미트의 도끼가 효율이 더 좋았습니다. 방어구는 그대로 집중의 어깨걸이를 사용을 하였습니다. 반지는 세트 효과 발동을 위해서 이렇게 왕실 반지를 사용을 하였습니다. 스킬을 봅시다. 스킬도 몇 가지 빼고는 대균용 세팅과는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. 오로지 에폭으로만 딜을 하기 때문에 어, 저승칼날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역마, 불꽃, 부싯돌을 넣어서 딜을 조금이나마 더 높였고요. 분신자리에는 다이아몬드 피부, 분광경을 넣어서 이렇게 비전역 소모량을 좀 더 줄였습니다. 나머지는 대균용 세팅과 비슷하죠. 사역마의 경우는 뭐 취향에 따라 요거 말고 다른 것을 사용해도 뭐 충분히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지속기술은 수호 강화, 그 다음에 대담함, 원소조합, 환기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요. 헬퍼는 다이아몬드 피부와 그 다음에 에너지 폭발 이거 두 가지를 백 밀리리터 정도 세크로 빠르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플레이 영상을 볼 건데요. 대균열 구십 단을 돌 겁니다. 근데 존복자랑 공격력을 어느 정도 감안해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.
아직 안 되겠군. 시간이 더 필요해. 더 기다려야겠어. 시간이 더 필요해. 네? 아직 안 되겠군. 더 기다려야겠어. 날 막을 순 없지. 시간이 더 필요해. 더 기다려야겠어. 아직 안 되겠군. 시간이 더 필요해.
아직 안 되겠군. 더 기다려야겠어.
지금 내 모습을 그자들이 봐야
아직 안 되겠군. 더 기다려야겠어. 시간이 더 필요해.
이런 건 몰랐겠지?
안 돼?